안녕하십니까, 송골프티비의 송우범 프로입니다. 오늘은 버미씨랑 포대그린에서의 벙커를 넘기는 어프로치 샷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버미씨 지금 한번 먼저 쳐보실래요? 앞에 한 삼십 야드 정도의 핀이 있고 앞에 바로 위협적인 벙커가 지금 보이고 있거든요. 자, 이럴 때는 버미씨가 어떻게 치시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아, 무슨 생크를 다 냅니까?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자, 평소같이.
네. 네.
자, 여러분들 지금 보셨죠? 특히 초보자들이 많이 실수하는 부분인데요. 벙커가 무섭죠, 일단은.
네.
그죠? 그리고 좀 긴장을 하고 샷에 미스를 했을 때는 아무 정신이 없죠.
네.
어떻게 쳤는지를 모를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미스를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일단 뭐냐면 벙커가 보이고 볼을 띄워야 되겠다는 중압감이 있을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어깨라든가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죠. 치신 클럽이 오십팔 도 웨지죠. 보통 여러분들이 오십육 도나 오십팔 도를 이용을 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채를 못 믿고 이 손으로 공을 띄우려는 이런 부분이 지금 가장 크게 미스하는 거예요. 어드레스 때 다 좋아요. 빈스윙 때도 아주 좋습니다. 근데 실제로 공을 칠 때 몸에 긴장을 하다 보니까 채가 이렇게 진행이 돼야 되는데 진행이 안 되고 잡은 상태에서 몸하고 같이 돌리려는 겁니다. 저번에도 제가 언급했듯이 채 클럽의 높이, 그러니까 백스윙 크기의 높이만 느끼고 이 무게에서 체중이 왼쪽에 있었지 않습니까? 채만 떨어뜨려 주면 되는데 이거를 보내려고 생각하다 보니까 손이 딱딱해지고 몸 전체가 딱딱해지고 채가 나가야 되니까 어떻게 나갑니까? 자, 첫 번째 생크가 나는 이유도 그 부분이에요. 그럼 어프로치 띄우는 거에 대해서 기본적인 걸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삼십 야드에 지금 벙커를 띄우는 샷이에요. 그러면 어드레스를 대실 때 오십팔 도면 굳이 오픈을 시킬 필요가 없어요. 오픈을 시킬 필요가 없고 바로 놓으신 상태에서 볼의 위치는 띄운다 해서 굳이 왼발에다 많이 놓으시면 미스샷이 많이 됩니다. 오픈을 시키는 상태에서 체중은 육십 대 사십, 왼발이 육십, 오른쪽이 사십입니다. 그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핸드 포스트를 많이 하실 필요도 없이 가운데 약간 놓게 만들어줘요. 아, 손의 위치는 발 스탠스 가운데, 체중은 왼발 육십 대 사십. 그 다음에 빈스윙을 하실 때 이 클럽이 백스윙을 얼만큼 드는지를 본인이 확실하게 설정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샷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삼십 야드 정도 오십팔 도면 저 같은 경우는 백스윙이 시계를 보실 때 시침이 저 같은 경우는 한 아홉 시 방향, 이 왼손의 팔이 아홉 시 방향 정도 해놓고 헤드 무게로만 공을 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아까 어드레스 포지션 말씀을 드렸는데 어드레스 때 육십 대 사십으로 놓으셨죠, 그죠? 그 상태에서 아홉 시 방향으로 놓고 이 채 클럽의 무게만 가지고 떨어뜨리는 느낌이 되셔야 돼요. 그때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신경을 쓰는 게 공만 보시고 헤드 up 안 하시려고 때리다 보면 약간 경직이 되면서 멈추는 동작이 나올 거예요. 이러면 헤드 스피드가 떨어지기 때문에 앞에 벙커에 빠질 확률이 더 많고, 그 다음에 아까 범희 씨가 미스했던 것 같이 띄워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계시다 보니까 힘이 들어가서 몸하고 같이 돌게 되죠. 이렇게. 자, 같이 돌게 되면 채가 더 바깥쪽으로 나갑니다. 헤드 궤도가 바깥쪽으로 나가기 때문에 생크가 많이 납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백스윙에 빈스윙 하시면서 백스윙의 아홉 시 방향. 자, 제 몸을 잘 보세요. 자, 몸이 약간 돌죠. 그럼 체중이 육십 대 사십으로 났을, 났을 경우에 약간의 체중 이동, 육십인데도 조금 더 해주셔야지 바닥솔이 공보다 왼쪽을 더 눌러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흔들어 보셨을 때, 자, 채가 맞는 부분, 바닥솔이 맞는 부분이 좀 느껴지시죠? 이 상태에서 조금 더 체중 이동을 하면 더 왼쪽을 칠 수 있기 때문에 다운볼을 정확하게 치실 수가 있어요. 이걸 띄우려고 애쓰다 보니 미스샷을 많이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공을 쳐보겠습니다. 체중은 육 대 사, 그 다음에 백스윙의 높이는 빈스윙을 한번 하시면서 아홉 시 방향. 자, 체중이 약간 써주는 느낌. 근데 대신 손은 힘을 절대 주시면 안 됩니다. 자, 보십시오. 자, 범희 씨 어때요? 떠요, 안 떠요? 아마추어 분들이 가장 실수하시는 부분은 볼의 위치는 가운데다 놓으시고 체중이 육 대 사지만 다운스윙 때 약간의 리듬상 체중이 왼쪽으로 더 가시면 왼쪽에 팔십 퍼센트 이상 체중이 실리시겠죠. 대신 손동작은 반드시 떨어뜨리기만 하시면 됩니다. 힘 빼고 떨어뜨리면 자동적으로 뜨게 돼 있습니다. 이 각도에서. 자, 다시 한번요. 자, 좀 자연스럽게 뜨죠. 그죠? 빈스윙을 할 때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드레스. 체중이 육십 대 사십. 자, 그 다음에 아홉 시 방향. 아, 지금 좀 높아요. 자, 불안해 하시는 거예요. 좀 더 크게 들으실 필요 없어요. 자, 아홉 시까지만 들으면 충분히 갑니다. 자, 이 상태에서 보세요. 이 백스윙을 올리신 상태에서 손으로 먼저 가시다 보니까 체중이 반대로 왼쪽에 있던 체중이 반대로 오른쪽으로 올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왼쪽에 체중을 육십 대 사십으로 걸어 놓으시고 백스윙 한번 올려 보시겠어요? 그러면 백스윙 top에서, 자, 백스윙 정점에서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이 몸하고 같이 턴을 한번 해보세요. 자, 몸이 턴이 돼버리니까 채가 어떻게 됩니까? 더 멀리 가죠. 네. 이 상태보다는, 자, 팔이 그냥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냥 떨어지지만 체중이 오른발에 남아있으면 반드시 뒤를 때리겠죠. 네. 그렇지만 아까 어드레스 때 체중 이동이 안 한 상태에서 왼발에 있으니까 네. 체중이 왼발에 육십 퍼센트 있었죠? 네. 그 상태에서 체중만 약간 왼쪽으로 다 밀어보세요. 한번 살짝. 살짝 밀면서 하체, 하체가 살짝, 그렇죠. 이렇게 밀리면서 또 채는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냥 이자 수직으로 그냥 떨어뜨려만 주면 공은 뜨게 돼 있습니다. 네. 근데 여태까지 치실 때 보면 자꾸 오른손으로 퍼올리거나, 그죠? 네. 몸을 많이 쓰셨죠? 자, 다시요. 상체를 쓰시면 안 됩니다. 놓고 하체 살짝 가면서, 그렇죠. 헤드만 자연스럽게 떨어뜨려 보세요. 자, 됐어요.
그렇죠. 그렇게 되게. 다시 한번 공을 한번 쳐보시겠어요? 지금같이 체중은 육 대 사로 놨지만 다운스윙 전에 반드시 조금 더 리듬상 체중이 가야 됩니다. 자, 그렇죠. 이런 느낌으로 되셔야 돼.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체중을 가라랬더니 뭐, 어, 몸 전체가 움직이셨어. 이게 아니고, 자, 백스윙 올린 상태에서 체중만 딱 먼저 출발하시는 겁니다. 팔에 힘을 내려올 때는 힘을 주시면 안 돼요. 이 샤프트가 그립 엔드가 땅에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이 되셔야 돼요. 이건 뭐 돌리고 이런 거 하실 필요가 없어요. 네네. 자, 다시 한번. 자, 이런 느낌이 되셔야 돼요. 불안해하지 말고 그냥 떨어뜨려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겁내지 마세요. 몸의 액션은 크지 않아도 됩니다. 체중이 먼저 육십 대 사십으로 갔기 때문에. 자, 자, 이런 느낌으로 때리셔야 돼요. 많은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뒷땅도 많이 치시고, 그죠? 반드시 떨어뜨린다 했을 때 허리 각을 정확하게 유지를 시켜 주셔야 됩니다. 자, 보세요. 때리시려고 좀 떨어뜨리려고 몸을 약간만 더 낮춰도 이건 뒷땅입니다. 어드레스 때 있던 허리각을 그대로 유지시키면서 손만 가지고 힘을 빼버리고 떨어뜨리시면 되는 거예요. 자, 자, 이렇게 되셔야 돼. 보통 분들이 떨어뜨리려고 몸이 다운이 되죠. 자, 이렇게 되면 뒷땅을 반드시 칩니다. 어프로치를 겁내지 마세요. 자, 유의하실 점, 백스윙 반드시 허리각은 그대로 유지시켜주고 헤드만 떨어뜨리는 겁니다. 보통 분들이 체중 이동해달라 하니까 허리각을 들리거나 그 다음에 다운이 될 때 몸이 앞으로 숙여지거나 이런 느낌이 되시거든요. 아홉 시면 삼십 야드 아홉 시에 헤드만 떨어뜨리면 충분히 띄우실 수 있고, 공은 반드시 클럽 헤드가 띄우는 거지 손목이나 몸으로 띄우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백스윙, 백스윙 하시고 난 다음에 어깨에 힘을 쫙 빼시고 클럽 헤드만 이용해서 육십 대 사십으로 있었던 체중을 팔십 퍼센트 정도만 약간 왼쪽으로 약간만 이동하고 헤드만 그냥 몸에 따라서 헤드만 툭 떨어뜨리면 클럽 헤드가 띄워줍니다. 공. 아시겠죠? 네. 예. 여러분도 도전해 보십시오. 반드시 되실 겁니다.